어떻게? 이름하여 틈 사이로 막가입니다. 제가 예전에 친했던 형이 있는데 그 형이 이제 비 사이로 막 달리는 엄청 빠른 형이었어요. 그래서 비 사이로 막가가 있었고 또 잔인한 형이 깐데 또 우리 80년대생들이 좋아하는 게 있거든요. 이게 엘리베이터 문이면 이게 이만큼 닫혔어. 근데 여기서 뭐가
다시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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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멈출 수가 없어.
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네, 술 안 먹었어요. 자, 게임 스타트!
Ready go!
자, 보세요. 1층입니다. 문 열립니다. 문 열리다. 닫혔습니다. 자, 지나갔어요. 자, 문제 드립니다. 아, 엘리베이터 문틈 사이로 보인 것은 뭘까요? 네, 저희 제작진들 항상 노력하고 있어요. 집에 안 가. 여기가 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. <laughs> 어떻게? 야, 뭐였지 근데? 자, 정답은요. 바로 우비소년이었습니다. 이번에는 틈이 조금 더 좁아졌어요. 더 빨리 갔다 왔다 하니 1층에 다시 한번 문이 열리게 됩니다. 자, 1층 도착했습니다. 손님, 문이 열렸다가 고장났어요. 지나간다. 어? 안 지나갔잖아. 지나갔어? 지나갔다고? 1번, 2번, 3번, 4번. 야, 제명 아니에요. 제명 지나갔다고 저 안 지나갔어요. 진짜로. 저 안 지나갔어요. 아니, 근데 이거 지나갔어요? 지나갔어? 잠깐, 저 정도 속도면 거진 그냥. 자, 볼게요. 문이 살짝 열렸다가 다시 문 닫았어요. 그 다음에 자, 보라돌이가 정답이었습니다.